안녕하세요, 땅콩찐콩 콩콩. 여러분, 제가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이거 좀 봐보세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이봐. 아, 진짜. 와, 이 봐요, 이 봐. 포켓몬빵을 아주 지 혼자 처먹으려고 이렇게 꽁쳐놨더라고. 수빈이의 이런 이기적인 만행 보셨죠? 제가 오늘 이걸로 수빈이를 하루 종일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죽었어. 이 쥐새끼 같은 년. 너 이거 못 먹게 만들 거야. 이씨.
왔어!
와, 나 진짜 대박 덥다.
응.
와. 어.
뭐야, 물이야?
어.
아, 맞다. 그 뭐냐. 구독자가 포켓몬빵 보내준다고 하지 않았어?
그랬을걸?
아직 안 왔어?
그런가?
아, 아예 연락 그 후로 보내준다고만 듣고 모르는 거야?
어, 모르겠는데. 아이고.
아직 안 온 거야?
어, 모르겠어.
뭐해?
나 그때 뭐 소품 두고 간 거 있어가지고 촬영할 때 써야 돼. 엄마 내가?
뭐, 어디 있는데?
어? 아니 아니.
어디 있는데? 뭐?
아니 아니. 내가 나중에, 나중에 찾을게.
나 같이 찾아줄게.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립서비스제이상?
응, 아 뭐 촬영.
내가 찾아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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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내가 나중에 찾을게.
너 저번에 근데 집에 가져가지 않았어? 립서비스제이요?
응, 안 가져왔어.
저번에 너 가져갔어.
아니야. 그때 내가 두고 갔었어. 응.
진짜 립서비스제이 찾은 거야?
응, 응, 응.
진짜?
진짜지, 그러면. <laughs> 자꾸.
<laughs> 아니, 궁금해서 저기다가 뭐 꿀단지라도 숨겨놨어?
뭐 딴지가 어딨어.
포켓몬빵 숨겨놓은 거 아니야?
아, 왜, 왜 그래? 유치하게.
아, 진짜 안 숨겼어?
안 숨겼어. 뭘 왜 숨겨, 내가 그걸.
아니, 온다 그랬는데 안 왔으니까.
아, 그러면 아직 안 왔겠지.
그럼 내가 찾아볼까? 저기 네 립서비스.
아, 그거 왜 찾아?
<laughs> 왜, 왜?
아, 왜 찾아, 그걸?
아, 왜 이렇게까지 한 거? 너 찾아준다 그러면 니 그냥 원래 하라 원래 너 나한테 시키잖아.
아, 아니, 안 찾아도 된다니까. 아, 번거로 움직이지 마. 냄새 난다고.
무슨 냄새?
아, 언니한테 똥 냄새 나.
아, 무슨 소리야.
움직이지 마.
괜히 만들어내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움직이지 마.
왜?
아, 왜 이래, 진짜.
뭐 숨겨? 포켓몬빵 이라도 숨겨놨나 보지, 이년아? 이년아? 어? 이년아.
아니야!
포켓몬빵 숨겼지?
안 숨겼어!
진짜 안 숨겼어?
안 숨겼다니까?
<laughs> 근데 거기에 포켓몬빵이 왜 있었어? 어? 왜 있었냐고, 이년아!
아, 없어!
그래, 지금은 없어.
아, 하지 마!
<laughs>
야! 아, 진짜로! 어디 갔어?
그래서 뭐?
어디 갔냐고!
나 뭐?
내 포켓몬빵!
안 숨겼다며.
아, 빨리!
아니, 안 숨겼다며.
아, 언니!
안 왔다며. 뭔지 모르겠다며. 이 간사한 년, 나쁜 년, 괘씸한 년.
아, 언니!
아니, 알았어, 빨리 내놔. 어딨어? 너 가방에 있지? 어딨어? <laughs> 뒤져봐라. 백날 뒤져봐라.
아, 진짜 어딨냐고!
아, 뭐, 너 찾아봐.
아, 장난하지 마. 언니 진짜 장난하지 마. 아, 어딨냐고! 아, 진짜.
찾아보라고. 수빈아.
아, 여기.
수빈아.
아, 진짜.
찾아보라고.
언니, 진짜 제발 부탁. 나도 진짜 먹고 싶었던 사람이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할까?
언니, 진짜. 언니, 내가 엄청 기다린 거 알잖아.
근데 왜 속여?
아니, 나 같이 먹으려고 했어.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왜 저 구석탱이에 숨겨놔?
누가 몰래 먹을까봐 그랬지.
누가 몰래 먹어?
아, 슬기가 먹을 수도 있잖아.
슬기가 온다고 하지도 않았어.
아니, 빨리 줘, 빨리 진짜.
뭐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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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아, 빨리 줘. 내 포켓몬빵.
<laughs> 진짜 갖고 싶어?
어, 언니, 나 진짜 장난하지 마.
<laughs>
아, 진짜 장난하지 말고.
아, 진짜 갖고 싶으면은 내가 부탁이 하나 있어.
어, 뭔데?
<laughs> 내가 시킨 대로 다 할 거야?
뭔데? 언니 진짜 왜 그러냐? 사람 이렇게 이기적이.
아, 그럼 말아. 그럼 내가 집에 가져갈게 그냥.
<laughs> 주인님, 발을 씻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ft foot, 어, right foot, left foot.
잠시만요.
발을 많이 <laughs> 평소에 안 씻으시는 스타일인가 봐요.
아니요, 씻었는데 일부러 오늘 이거 하려고 안 씻었어요.
아, 네. 네. 아, 진짜요?
네.
와.
아, 차가워.
어, 한 팔십 년 사셨어요?
따뜻해야 되는데 따뜻해야지.
아!
차가워서 그래요.
아, 니마이 잘 어울린 것 같아. 고객님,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네. 어, 잘하네.
요렇게. 고객 어때? 시원하세요?
아니, 별로 안 시원해.
아, 별로 안 시원해요?
응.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잠깐.
<laughs> 어, 네네.
시원하죠? 근데 빵이 아니고 물이 검해졌네.
<laughs> 어, 씨, 발 시려.
약간 콘돔 같네요.
<laughs> 아, 콘돔 해본 적 없잖아요.
이제 정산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포켓몬빵이 어디 있을까요, 지인이?
네. 음. 내 마음속.
아, 장난하지 마시고 발 씻겨 드렸잖아요.
아, 어디다 놨지?
커피 사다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포켓몬빵 주셔야죠.
아! 아, 옥탑이었다, 옥탑. 옥탑!
언니!
옥탑, 옥탑에 있어.
아, 진짜. 아, 진짜 한 번에 얘기하면 되잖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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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기 저거 저거 저 안에 있어, 저 안에.
어디 있다는 거야?
꽝입니다. 다음 기회. 아, 왜 그래, 내놔. 아니 저기 저기 밑에 저기 밑에.
하지마.
진짜 어딘지 알고 싶어?
어, 빨리. 어, 알고 싶어. 나 진짜 먹으려고 했단 말이야, 오늘. 아, 아 빨리 알려달라고.
진짜 알고 싶어? 이거 이거 봐.
근데
눌러봐.
포켓몬빵. 내 포켓몬빵. 초등학생들이 다 가져갈 거 아니야. 내 포켓몬빵. 짜자잔. 포켓몬빵. 까꿍.
아, 이거 여기 그럼 애들 다 가져간다고.
그러니까 빨리 가지러 가야 돼.
아이씨, 나 진짜 이거 미쳤나봐.
야, 왜 어디가?
정신병자 새끼야.
어, 어, 나도. <laughs> 그쪽 아니야. 어, 어, 제대로 간다. <laughs> 초등학생들이 가져가기 전에 빨리 가지러 가. 수빈아, 빨리 가지러 가. 그녀는 그렇게 초등학교로 떠났습니다.
어, 전화한다. 나한테 전화한다. <laughs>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어떻게 됐어?
언니 없잖아.
찾았어?
어떡해.
없어?
아, 아니 구독자가 지금 언니랑 나랑 같이 먹으라고 줬는데 거기다 넣으면 어떡해.
아니 인간 응보지. 네가 숨겨놔가지고 나도 어쩔 수 없이 벌 준 거잖아.
아, 언니랑 같이 먹으려고 했다고.
아 뻥치지 마. 근데 왜 숨겨놨어? 나 모르게.
아, 언니 진짜.
아니 없어? 아 없냐고.
그럼 그 초등학생들 그거 보고 그냥 냅둬. 그거 다 가져갔겠지.
아
언니 진짜 줘. 빨리 줘. 아, 진짜 줘. 아, 언니가 책임지라고.
아니 없다고.
언니 때문에 없어졌잖아.
아, 그러게 네가 왜 숨겨? 아, 그렇다고 그 초등학교 앞에 두면 어떡해? 아, 내가 가져갈 줄 알았냐고.
아, 짜증나 진짜. 아, 몰라.
아 뭘 몰라.
아, 몰라.
아 뭐가? 이수빈.
아, 몰라.
아이씨.
아, 아, 진짜. 아. 어. 어. 언니!
핸드폰 떨어뜨리고 뭐야 이거? <laughs> 야 무슨 이게 봐.
아, 진짜! 왜 그래?
왜 급하게 가져가?
아니, 왜?
아니 이거 봐. 너 혼자 먹을 생각이었다니까 처음부터.
아니, 언니가 안.
그리고 내가 분명히 오자마자 포켓몬빵 왔어 물어봤을 때 너 뭐라고 했어? 아직 안 왔어?
그런가?
아 아예 연락 그 후로 보내준다고만 듣고 모르는 거야?
어, 모르겠는데.
안 왔다 그랬지? 모른다 그랬지?
아, 네. <laughs> 적당한 시점을 주려고 했어.
<laughs> 웃기지 마.
이 언니 왜 거짓말 안 돼?
그냥 가서 희진이랑 맛있게 먹어.
그래, 알겠어.
알아서 가. 꺼져.
먹방 할게. 어.
잘 가. 야, 띠부띠부씰 얘기해줘. 사진 보내.
알겠어, 고마워.
어.
짜자잔, 내가 띠부띠부씰 몰래 다 뺐지롱. <laughs> 등신 잘가 안녕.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 콩, 콩.